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저스트고요. 어, 요 코인 같은 경우 후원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수급적인 부분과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코인 같은 경우 예전에 상당히 좀 힘이 좋았던 그런 코인입니다. 최고점을 찍었을 때는 거의 이백 원대, 이백칠십 원대까지 고점을 찍고요. 그리고 나서 모든 종목들이 거의 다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락을 했는데 요 코인 같은 경우 유월 이십일 날 저점을 찍었어요. 그리고 칠월 이십일 날 쌍바닥, 한 달 만에 쌍바닥 확인 이후에 강하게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거의 예전에 올라갔던 그 금액대에 뭐 완전하게는 못 올라갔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복구하려는 그런 노력을 좀 많이 보였죠. 그리고 거래량도 여기 보시면은 꾸준하게 이 올라갔을 때 거래량 계속 이렇게 매집하는 형태로 보입니다. 보조지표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반면에 여기 빠졌을 때는 거래량 없이 빠졌어요. 그리고 다시 매집, 그죠? 최근에 또 매집을 또 강하게 하면서 백이십 원대 또 물량 테스트를 한번 했습니다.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하는 건 상당히 좀 좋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백이십 원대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이죠. 요때가 몇 월 달이냐면 구월 달, 그리고 시월 팔일, 그리고 시월 이십일 이런 식으로 물량 테스트를 지금 계속 한다는 건 이 위에 가격대를 백이십 원대를 돌파를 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테스트를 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백이십 원대를 돌파를 한, 했을 경우 저는 개인적으로 백사십 원 선 요 정도 금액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요 저점 자리 지금 계속 지지를 하고 있거든요. 요 자리 어, 팔십팔 원대 요 금액 라인을 지금 계속 지지를 하면서 계속 지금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봉상으로. 그리고 주봉, 주봉상으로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백이십 원에서 팔십팔 원 요 사이 박스권 자리에서 계속 매집을 하고 있고요. 저점으로는 칠십 원대 찍으면서 계속 요 자리 좀 유지를 한다. 쉽게 말해서 좀 박스권을 좀 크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백이십 원에서 칠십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지금 계속 올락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매집을 계속 꾸준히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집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이렇게 빠졌을 때 주봉으로 봐도 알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빠지고 오히려 이렇게 계속 보조지표는 상승하고 있어요. 이런 걸로 봤을 때에는 어, 아직까지도 계속 요런 자리, 저점 자리가 오면 계속 모아간다는 거죠. 그러면은 충분히 지금 혹시라도 요 이백 원대 물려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좀 불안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요렇게 매집이나 수급 들어온 걸로 봤을 때는 충분히 돌파가 가능한 그런 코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월봉, 월봉상에서도 여기 보시면 어느 정도 물량 나갔다가 떨어뜨리고 다시 또 매집하면서 요런 걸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러운 요 쌍바닥을 찍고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런 지금 박스권 자리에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가능하시면 요 팔십 원대, 팔십팔 원대 요 금액대에 좀 진입을 하시는 게 좀 낫고요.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 지금 계속 이렇게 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뭐 백사십 원 정도 선까지는 그래도 좀 올라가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단 수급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그리고 네 시간 봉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간 봉에서도 요때 어, 저점 찍고 나서 쭉 올라간 이후에 요 박스 구간 자리, 그죠? 어, 백 원대 요 시간대 상당히 오래 박스 구간 했어요. 지금 네 시간 봉이거든요. 이렇게 네 시간 봉에서 박스 구간 자리를 만들어 놓고 한번 반등 이후에 다시 지금 요 또 박스 구간 자리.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강하게 반등을 한 번 정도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은 호가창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가창 부분으로 보면요, 체결 강도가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됐고요. 지금 매수 매도 물량으로 봤을 때 매도 물량이 조금 더 많이 잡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백일 원대 요 물량만 만약에 잡아먹는다라고 봤을 때 호가창이 어, 매수 물량이 더 많아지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좀 가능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십오 분봉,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저점 찍고 확인, 지금 쌍 확인하고 지금 반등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지금 상당히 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메이저 코인들. 그리고 알트코인들도 어느 정도 조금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요. 거래대금 순으로 봐도 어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어 김프 같은 경우도 거의 뭐 삼 퍼센트대니까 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코인 같은 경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지금은 상당히 좀 좋아 보인다. 일봉상으로도 매집을 계속 하고 있는 상태고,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에도 지금 매집 박스권 자리 매집 이후에 살짝 보였다가 지금 조정받고 지금 반등하려는 그런 자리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어, 요번 주 좀 좋은 모습을 한 번 정도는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고요. 저보다도 더 유튜브 방송 잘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여러 영상 참조하셔서 꼭 안전하게 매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면 꼭 매수 전에 인터넷 기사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김프 사이트 꼭 참고하셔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